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레위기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가 제사 드리는 방법에 대한 이론이자 매뉴얼이었다면 오늘 팔 장부터 십 장까지는 그 매뉴얼을 실제로 적용하는 역사적인 현장이에요. 드디어 이스라엘 역사상 최초로 제사장 위임식이 거행이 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감격스러운 날이 된 거지요. 이 위임식의 과정을 통해 오늘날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위임식의 첫 순서는 씻는 것이에요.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씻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사장들이 스스로 씻는 게 아니라 모세가 씻겨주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정결함이지요. 그런데 이 정결함은 내 노력으로 씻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은혜로 씻겨짐을 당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씻는 후에는 옷을 입혀줍니다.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과 흉배를 붙이죠. 이것은 죄인된 우리의 모습은 가려지고 하나님이 주신 정결하고 거룩한 직분의 옷, 그 신분으로 덧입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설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며 감사합시다. 옷을 다 입은 후에는 거룩한 기름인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의 기구들에게 바르고 그리고 특별히 아론의 머리에 붓습니다. 성경에서 기름은 성령님을 상징해요. 아무리 겉모습이 제사장처럼 화려한 옷을 입고 있어도 그 머리에 기름 부으심이 없으면 아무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직분 자체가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능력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 장로, 권사, 집사라는 직분이 그 직분으로 일하는 게 아닙니다. 내 심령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흘러 넘쳐야 지치지 않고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위임식의 하이라이트예요. 속죄제와 번제를 드린 후 화목제물의 숫양을 잡아 그 피를 가지고 와서 제사장들의 아주 특별한 곳에 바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피를 이 세 곳에 바를까요? 이것은 제사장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구별해 드린다는 아주 구체적인 상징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첫째, 귀에 피를 바른 것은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귀를 구별한다는 뜻이에요. 둘째, 엄지손가락에 피를 바른다는 것은 내 욕심을 채우는 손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거룩한 손이 되겠다는 결단입니다. 셋째, 엄지발가락에 피를 바른다는 것은 죄악의 길에 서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만 순종하겠다는 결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귀와 손과 발에 발라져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듣는 것, 내가 하는 일, 내가 가는 곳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지 점검해 보십시오. 자, 이 모든 예식이 끝난 후 그들은 곧바로 사역에 투입되지 않았어요. 제사장들은 회막문에 머물며 칠 일 동안 위임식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 칠 일 동안은 세상과 완전히 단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깊이 교제하는 삶을 살고 자신을 돌아보는 격리의 시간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쁠수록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아시기 바랍니다. 내 힘과 열심만 앞세우기보다 먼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채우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피로 씻기시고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도 그런 시간을 꼭 가지시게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피로 씻기시고 그리고 거룩한 기름인 성령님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제 그 은혜를 힘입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제사장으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이제 레위기 팔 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띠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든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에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여호와 앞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지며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칠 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